네, 반갑습니다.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. 일단 오늘 도지코인 물려 계신 분들만 좀 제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물려 계신 분들만. 자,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아마 마지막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. 자, 일단 전 영상 보시는 모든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공평하게 기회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들 판단 잘 하시기 바라면서 이렇게 영상 클릭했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자, 집중하시고 지금 알트들 같은 경우 자, 말도 안 되는 순환 펌핑이 자꾸 나오고 있어요. 자, 여러분들 잘 보세요. 우리 도지가 다시 이런 식으로 시세가 한번 탕 쳐주려면 여러분들 뭐가 있어야 돼도? 뭐가? 매수세라는 게 있어야 돼. 자, 이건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재단 측에서 시동이란 걸 걸어줘야지 개미들이 다시 한번 올라탈 수 있는 구조가 완성이 됩니다. 여기서 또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, 여러분들. 여기서 말도 안 되는 매스컴을 또 띄우면요, 거기에 또다시 속아서 개미들이 올라타요. 이 고점의 물량 그대로 덤핑한 다음에 어떻게 떡락을 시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자, 이후에 3에서 5년까지 끌고 가면 돼요, 여러분들. 자, 이거 전부 다 꼬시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시는데 잘 보세요, 여러분들. 이걸 이용하셔야 되는데 다른 종목들도 자, 이런 식으로 잘 이용하십시오. 자, 세력들이 나간 선상 여기라고 칠게요. 여기를 머리 부분이라고 칭하겠습니다. 머리 부분. 여러분들 언제 나가고 싶어요? 마음 같아서 저 위에 정수리 부분에 나가고 싶겠지만 내가 무조건 최고가에 매도할 거야? 여러분들 코인 하시면서 그게 가장 위험한 착각. 언제 나가는 게 맞냐? 어깨 부분에 나가는 게 맞습니다. 자, 그러려면 머리 부분에 대한 금액을 산출해낸과 동시에 어깨 부분에 대한 매도 타점을 발생을 시켜야지 오차범위를 계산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? 도대체 간에 이 도지코인의 어깨 부분의 매도 타점이 얼마인가를 발생시키는 게 현재 상황에서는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려운 일이에요, 여러분들. 이게 왜 중요하냐? 잘 보세요. 시동이 걸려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죠. 그리고 또 뭐가 있어야 된다고? 매스컴이 있어야 된다니까. 이거 이미 같은 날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미 같은 날로 준비가 되어 있고 관련 보도 자료까지. 근데 중요한 게 이 일정이 얼마 안 남았어요, 여러분들. 일정 자체가. 자, 지금부터 제 영상 보시는 분들, 자, 이것만 보세요. 딱 네모만 기억을 하십시오. 자, 오늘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게 이 어깨 부분의 매도 타점을 그 어떤 조건도 없이 그냥 공유해 드릴 거예요. 그냥 공유 말 그대로. 자, 무료 나눔 해드린 건데 다만 걱정인 게 뭐냐면 제가 저번에도 다른 종목 같은 경우 뭐 12,000원을 파세요라고 그냥 여기서 필터링 없이 그냥 방송에서 말했더니 어떻게 됐죠? 유튜브 측에서 바로 제 채널에 제재 들어오더라고 이거. 자, 그래가지고 방법이 없는 건 아닌데 나 진짜 좀 도지코인 너무 오랫동안 물려있는 상태에 아니면 너무 급한 돈이 들어가 있어라고 하신 분들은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상황인지라 오늘은 자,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. 자, 대신에 지켜야 될 거 여러분들, 대신에 도지코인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게요. 도지코인에 대한 질문만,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좀 일절 좀 배제해 주시고, 왜냐면 이분들 일정이 얼마 안 남아서 제가 한 분 한 분들께 정확히 다 답변을 해드릴 거예요. 자, 아래 번호로 도지라고 보내세요. 간단하게. 당연히 무료입니다. 진짜 필요하신 분들만 보내세요. 당연히 무료고. 자, 저 그럼 여러분한테 정확히 어깨 부근의 매도 타점만 딱 보낼 거예요.
저랑 더 이상 티키타카 할 필요도 없고 뭐 이랬네 저랬네 사연 적을 필요도 없습니다. 여러분들 차트 보면 어디서 물렸는지 다 알아요. 그리고 제가 일정을 같이 보내드릴 건데 이 일정돼서 매도 예약을 하는 게 아니고 이거 받자마자 그냥 매도 예약 하시면 돼요, 여러분들. 헷갈리실까봐 일정 그냥 적어드린 거니까 문자 받자마자 이건 매도 예약입니다. 잘 보세요. 차트가 기습적으로 치고 올랐다가 내리꺾을 거예요. 기습적으로. 그래서 3에서 5년까지도 끌고 갈 수 있는데 여러분들 정수리 돼요, 안 돼요? 안 된다니까. 자, 그렇다고 지레 겁먹고 저 밑에서 조금 움직였는데 막 쫄아가지고 손절 칠 필요 없어요, 여러분들. 손절 칠 거였으면 방송 안 했죠, 여러분들. 제가 뭐라 그랬어요? 어깨 부분에 매도 예약만 하면 된다니까요. 왜 이 구간이 어디냐면요. 무조건 뚫고 지나갈 수밖에 없는 딱 그 구간이 이 어깨 부분의 매도 타점인데 제가 말을 못하니까 너무 답답한데 지금 보는 이 금액 있죠? 얘보다 훨씬 높은 금액이 매도 타점이에요, 여러분들. 진짜로. 자, 제가 이렇게까지 떠먹여 드렸는데도 아예 나 아무것도 안 할래라고 하신 분들 어쩔 수 없죠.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입니다. 자, 이런 분들 조만간 아래서 위를 쳐다보면서 와, 나도 그냥 제 영상 봤을 때 매도 예약이라도 한번 해볼걸. 매도 예약이라도. 여러분들 매도 예약 어려운 일이에요. 막 돈 드는 일이고. 여러분들 맨날 코인 사무처 정수리에 걸어놓은 게 매도 예약 아닙니까? 여러분들 제 영상 초반에 뭐라 그랬죠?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 드린다고 했죠. 자, 전 충분히 드린 것 같고 이 상황 속에서 방법까지 마련을 해드렸어요. 그죠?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 번호도 못 외우겠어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 영상 밑에 한번 더보기 눌러보실래요? 지금 그 더보기 눌러보시면 첫 번째 줄에 문자 보내기 링크 있습니다. 그거 클릭해도 저한테 문자 와요. 자, 여러분들 그거 잘 이용하시고 잘 보세요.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깨물에 매도 예약하신 분들은 이번에 우리 도지에서 빠져나오게 될 겁니다. 빠져나오게 되실 거고, 자, 그런 분들 그렇다면 지금 이 코인판에서 어디로 시선을 돌리는 게 가장 적합할지 이 부분까지 같이 팩트체크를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였죠, 여러분들? 무조건 정보하고 타이밍이라고요, 여러분들. 자, 지금 대량 buyback을 준비 중인, 자, 이 많은 buyback을 그리고 통째로 소각하겠다는, 자, 이러한 걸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도 존재합니다. 자, 코인 호재 중에 가장 큰 호재가 buyback하고 소각 이슈거든요. 자, 우리 말하는 흔히 코인 졸부라고 있죠. 자, 정확히 이 시기 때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안 되란 법도 없습니다. 자, 정확히 일정이 이미 나와 있어요. 자, 제가 여기서 이거를 그대로 노출 못하는 건 좀 이해해 드리는데 이때부터 아마 buyback 시작이 될 건데 여러분들 기존 buyback 같은 경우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를 여러분들이 미리 좀 알아야 돼요. 도대체 buyback이 도대체 어떤 거인지. 자, 여러분들 재단 측에서 자기 코인을 사서 그대로 소각을 시킨다는 거는 호재 중에 호재인 거고, 자, 재단 측에서 실제 공식 문서까지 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시는 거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. 자, 정말로 우연 아닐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런 정보와 타이밍을 알면서도 그냥 지나치시는 게 더 위기일 수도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이것을 보고 가는 거고, 그냥 초반에 말씀드렸죠. 계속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겠다. 자, 저한테 여러분들한테 퍼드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제가 다 쫙쫙 빼서 퍼드린 것 같습니다. 그죠? 이 기회마저 여러분들이 놓치신다라면은 안 되는 거고, 특히나 아까 좀 물려있는 종목들, 자, 그런 종목은 고르지 말라는 거예요. 어떠한 정보가 준비가 되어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골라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잘할 수 있어요. 정말 안전하게 잘할 수 있으니까 제발 여러분들이 이런 여러분한테 왔던 기회를 발로만 안 찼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, 여러분들 또다시 좋은 정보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. 자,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. 자, 이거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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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올리면은 3, 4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. 영상 하나 찍는데. 자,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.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. 여러분들. 자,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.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, 자, 이런 건 조심해라, 저런 건 괜찮다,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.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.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자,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.